어, 시장 자체가 다른 사업들이 계속 위축되고 있고 언젠가 한 번은 리스크 테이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해서 투자를 시작했고요. 총 투자 기간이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삼 년 돼갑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모시고 W라는 브랜드 런칭을 하게 됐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를 따뜻하게. W폰의 전화번호부는 특별합니다. 테마 스킨 설정부터 친밀도 그래프, 문자 메시지와 음성 녹음 확인까지 사람과의 관계가 한눈에 펼쳐집니다. 인간관계를 보다 풍성하게 연락을 나눈 상대를 순위별로 표현할 수 있고 커뮤니케이션 탑텐이 나타나는 기능. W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새롭게 해석해냅니다. 나의 이십사 시간을 한눈에 휴대폰 사용 정보를 시간대별로 자동 기록하는 라이프 스토리 기능과 나의 움직임을 체크할 수 있는 썸네일 화면까지 W는 나의 하루와 함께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모습으로 자유롭게 모바일과 웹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W. 폰에서 만든 콘텐츠를 내 블로그에 직접 올리는 블로그 업로드 기능은 세상과의 소통을 한결 편리하게 해줍니다. W만이 제공하는 감성, 벨소리가 아닌 한 장 한 장의 앨범으로 만나는 특별한 사운드. W는 최고의 인디밴드 뮤지션들이 제작한 사운드로 나만의 벨소리를 선사합니다.
시장은 이제 그 아이폰 출시 후에 풀타치 스크린 쪽으로 경쟁이 가고 있는데, 그러면 풀타치 스크린에서의 경쟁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저희가 판단했을 때는 유저 인터페이스라고 생각합니다. 어, 나름대로 모든 회사마다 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기존의 그 피테드, 키패드가 있었을 때에 대비해서 상당히 풀타치 환경하에서 소비자들이 쓰기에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소비자가 가장 친숙하고 감성적으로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저희가 노력을 했고, 어, 앞으로도 이 휴대폰, 휴대기기의 경쟁의 패러다임은 분명히 유저 인터페이스다. 그리고 그래픽 유저 인터페이스고 또 그래픽 유저 인터페이스의 속도감, 그 화면이 빨리 넘어가는 부분도 중요한 경쟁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품 자체의 구성은 저희가 한 육십만 원 선, 그 정도에서 저희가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만, 현재 연동 테스트 중입니다만은 사업자로부터 상당히 좋은 반응도 있고 또 저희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다고 해서 그 부분은 어쨌든 구매하는 그 조직과 저희가 협의해야 될 문제라고 보고요. 어, 올해는 저희가 출시가 어, 빠르면 시월 일일, 늦으면은 십일월 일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제품의 품질 완성도를 확, 저희가 확보할 때까지는 가급적 출시에 대해서는 서두르지 않을 생각입니다.